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 시민을 바라보고 서울 시민만 생각하는 서울시의회 플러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종로구 고시원 화재를 계기로 노후 고시원의 열악한 실태가 드러나자 서울시가 안전시설 설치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는 관련 예산이 지난해보다 2배 넘게 늘고 2012년 이후 역대 최대 규모인 75곳의 고시원에 안전시설 설치가 지원될 예정이지만 김재형 서울시 의원은 여전히 부족한 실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난해 종로구 노후고시원 화재를 계기로 안전시설 하나 없는 노후고시원의 열악한 실태가 드러났습니다. 올해 서울시는 이 고시원처럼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가 의무화되기 전에 설립된 노후고시원 75곳에 안전시설 설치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관련 예산도 지난해보다 2.4배 늘린 15억 원을 투입합니다. 특히 올해는 간이 스프링클러뿐만 아니라 외부 피난계단, 완강기, 비상사다리 같은 피난시설도 함께 설치합니다.
간이 스프링클러뿐만 아니라 외부 피난계단 또는 비상사다리까지 지원하는 지원책을 마련하였습니다.
고시원의 신청을 유도하고 영세고시원 운영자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지원 조건을 완화했습니다. 그간 스프링클러 설치비를 지원받은 고시원은 입실료를 5년간 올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입실료 동결 기간이 3년으로 줄어듭니다. 지원을 원하는 고시원은 자치구에 다음 달 12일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최종 대상은 오는 5월 중 선정될 예정입니다. 올해 역대 최대 규모인 75곳의 안전시설 설치가 지원될 예정이긴 하지만 서울 시내에는 아직 1000여 곳에 달하는 노후 고시원이 화재의 무방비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아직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매년 예산을 조금 더 증액을 해서 남아있는 서울 시내 1000여 개소의 모든 고시원의 화재 안전시설인 스프링클러를 꼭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울시는 중앙정부와 협력해 고시원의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를 의무화하는 법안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TBS 조주연입니다.
변경된 택시 요금 체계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택시마다 장착돼 있는 미터기를 모두 교체해야 했는데요. 송아량 서울시 의원은 미터기 교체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 탓에 승객과 기사 모두 불편함을 겪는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가 자동으로 요금 체계가 변경되는 앱미터기 도입을 추진합니다. 이르면 오는 6월부터 시범 운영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택시 요금 체계를 바꾸려면 택시마다 장착돼 있는 미터기를 모두 교체해야 합니다. 서울 시내 택시 7만 2천 대의 미터기를 모두 바꾸는 데는 약 40억 원의 비용이 듭니다. 새 요금 체계가 적용되는 시점에 미터기 교체 작업이 원활하지 않아 요금 산정에 불편을 겪는 문제도 반복돼 왔습니다.
수동형 그 미터기로 해가지고 교체할 때마다 그 몇 시간씩 기다리고 막 그런 번거로움도 있고 막 그.
그런데 앞으로 이런 문제가 해결될 전망입니다. 기기를 교체하지 않고도 무선 통신으로 요금 체계가 자동으로 변경되는 이른바 앱미터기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최근 카드 결제 시스템 운영사인 한국스마트카드와 함께 서울형 하이브리드 앱미터기를 개발했습니다. 위성 항법 장치인 GPS 사용을 기본으로 하지만 터널이나 지하 주차장 등 GPS 가동이 어려운 곳을 지날 때는 기존 기계식 미터 측정 방식이 가동돼 미터 측정의 오차가 최소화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GPS가 잡히지 않을 때에도 저희가 기존의 방식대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OBD에서 차량에서 발생하는 정보를 이어서 계산해 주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이슈가 없을 것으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실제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오차가 제로에 가깝게 구현을 해서.
앱 미터기를 통해 누적되는 택시 동선과 요금 수익 정보는 사납금 제도 폐지 등 택시업계 과제를 푸는 데 유용한 근거 자료가 될 전망입니다. 새로 도입될 앱 미터기는 과기부 심의를 거친 뒤 빠르면 6월쯤 서울 시내 택시 7,000대에서 시범 운영될 예정입니다. TBS 이강훈입니다.
신원철 서울시 의장이 시민사회단체와의 협력과 네트워크 형성을 통해 지방분권을 실현하고 서울시의회 위상정립의 계기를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신 의장은 지난 26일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와 서울시의회가 공동 개최한 시민사회단체와 함께하는 지방분권 간담회에 참석해 지방분권에서 소외받고 있는 지방의회의 현실을 호소하며 시민사회단체의 관심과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그동안 시민사회단체와 서울시의회 간의 소통 부재와 이해 부족 등의 한계를 극복하고 지방분권 추진에서의 상호협력과 동반자적 관계를 구축하고자 추진됐습니다. 서울시의회의 서울특별시 공사공단 외부 회계감사에 관한 조례안이 발의되면서 공기업 운영이 보다 투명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지방공기업법 제66조와 제76조에 따라 서울시 산하 지방공사와 공단은 서울시장이 지정하는 외부 감사인에 의해 외부 회계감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운영에 있어서는 회계감사를 받는 공사와 공단이 자체적으로 외부 감사인을 추천하고 서울시장이 이 중에서 외부 감사인을 지정하는 방식으로 운영돼 공사와 공단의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운영이 어려웠습니다.
정진철 서울시의원은 지방공기업의 회계감사를 강화해 운영의 효율화와 공공성 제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조례안 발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장상기 서울시의원은 지난 14일부터 세 차례에 걸쳐 강서 장애인 가족지원센터와 교남학교 학부모 등과 간담회를 갖고 특수학교와 특수학급 현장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발전 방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특수아동 학부모들은 특수교육에 필요한 시설과 기자재 부족, 각급 학교의 정적 수준의 특수교육 실무사와 봉사자 인력 확충, 부족한 특수학교 증설 문제 등에 대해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장 의원은 예산의 지원에서부터 필요한 시설이나 기자재가 빠른 시일 내에 보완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적극적으로 협의하겠다고 말하며 특수학급 증설과 관련해서도 교육청, 학교 관계자 및 학부모들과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재혁 서울시의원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제도화 방안 정책 토론회를 개최하고 찾동 2.0 제도화 방향과 필요성에 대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토론회에는 문영민 행정자치위원장과 김혜련 보건복지위원장을 비롯한 서울시의원 25명과 자치구 찾동 관련 공무원과 시민 등 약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좌장을 맡은 송재혁 의원은 찾동이 직면하고 있는 다양한 어려움과 과제에 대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며 제안사항과 지적사항 등을 잘 숙지해 조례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시민을 바라보고 서울 시민만 생각하는 서울시의회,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례를 알면 서울시의회가 더 잘 보입니다.
서울시의회에서 발의 제정한 조례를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는 손에 잡히는 조례 시간입니다.
익선동, 북촌 한옥마을, 해방촌 등 요즘 서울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떠오르는 곳들은 대부분 골목인데요. 동시에 서울시가 주력하고 있는 도시재생에도 골목길 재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의회가 골목 단위 재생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조례안을 마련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의회는 골목의 가치를 살리기 위해 서울특별시 골목길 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제정했습니다. 조례에는 골목길 재생 사업의 체계적 추진을 위한 시장 또는 구청장의 실행계획 수립을 의무화했고요. 골목길 재생지역의 선정 방법을 정했습니다. 또한 골목길 주민 모임의 활성화와 골목길 재생 사업에 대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에 관한 사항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서울시는 서울의 역사와 문화, 시민의 삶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골목길 재생 사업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앞서 언급한 익선동과 북촌 한옥마을 등이 골목길 재생 사업의 성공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익선동과 북촌 한옥마을은 동네의 특색을 살리면서도 젊은이들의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져 여행객들의 시선을 끌고 또 카메라 셔터를 누르게 만들고 있는데요. 과거 개발이 우선시되던 시절에는 낡고 오래된 건물을 허물고 깨끗한 최신식 건물을 새로 짓는 것이 정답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싹 갈아엎는 재개발 대신 최근 몇 년 사이 기존의 것을 유지하고 보존하면서 새로운 분위기를 입히는 도시재생이라는 개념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네.
이런 흐름과 또 서울시가 가진 역사와 문화가 딱 맞아떨어진 것 아닌가 싶습니다. 한옥이 즐비했던 익선동과 북촌 한옥마을의 틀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골목골목 벽화를 입히거나 독특한 젊은이들의 감각을 더했더니 외국인들이 감탄하는 한옥의 고풍스러운 멋을 고스란히 살리면서도 내국인들의 시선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세련됨이 더해진 예쁜 골목이 형성된 것이죠.
네, 여전히 서울 시내 곳곳에는 낙후된 저층 주거지가 많은 만큼 골목골목을 살피고 도시재생을 통해 재탄생시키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서울시의 골목길 재생사업, 앞으로는 어떤 계획을 갖고 있나요?
네, 골목길이 살아야 도시가 살아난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층 주거지의 도시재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골목 단위의 재생이라고 본 건데요.
네.
그동안 많은 도시재생 계획이 수립되지만 골목길 재생에 초점을 맞춘 것은 서울시가 최초라고 합니다. 시는 올해 초 골목길 재생을 골자로 하는 도시재생 신모델 개발을 완료했는데요. 오는 2022년까지 골목길 재생 사업에 324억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또 이 골목길 재생 사업을 위해 골목길 재생 전담 조직을 신설하고 지역과 역사는 물론 주거지인지 상업지역인지 등을 따져서 특색 있는 골목길 재생 확대를 추진할 계획인데요.
경로당이나 마을 도서관 등 공공시설을 만들어 골목길 공동체 활동도 장려한다고 합니다.
네, 오래전부터 인기를 끌어온 북촌 한옥마을과 해방촌은 물론이고 최근 급격하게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익선동과 망원동, 을지로 일대까지 서울시의회 조례 제정으로 인해 앞으로는 골목길 재생 사업에 보다 체계적인 지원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의 도시재생에서 나아가 정부의 도시재생 사업에도 새로운 모델을 제시할 수 있는 선구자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서울시의회 플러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